안녕하세요, 산들마켓입니다. 담배나방 애벌레는 고추 열매를 직접 파먹어 생산량을 크게 떨어뜨리는 해충입니다. 고추 생산량 감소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만큼 고추 꽃이 핀 뒤에는 알덩어리와 애벌레 발생 상태를 잘 관찰하셔서 초기에 방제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올해는 장마가 일찍 종료되고 당분간 비소식이 없는 상태라 역대급 폭염이 예상됩니다. 강수량과 반비례하게 나방의 활동이 왕성해지므로 특별히 신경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담배나방 특성과 그에 따른 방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고추 담배나방의 생태. 담배나방은 땅 속에서 번데기로 월동을 하는데 오월 중순부터 발생하여 유월 하순, 칠월 하순, 팔월 상순, 구월 상순으로 연중 세 차례 정도 최대 발생기가 나타납니다. 성충의 수명은 약 십 일 내외로서 성충이 된 후 삼 일부터 약 오 일간 산란을 합니다. 충 한 마리당 보통 삼백 개에서 사백 개 정도를 산란하지만 산란수는 개체에 따라 큰 차이가 있어 많이 낳는 개체는 칠백 개까지도 산란을 하기도 합니다. 고추에 입는 피해. 담배나방은 고추의 잎, 꽃 봉오리 등을 가해하기도 하지만 주로 애벌레가 과실 속으로 들어가 종실을 가하게 합니다. 애벌레는 하나의 고추만을 가하는 게 아니고 자랄 때까지 다른 과실로 계속 옮겨가면서 가해하는데 유충 한 마리가 평균 세 개, 네 개, 최대 열 개 정도의 과실을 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벌레가 열매 안으로 파고 들어가 생긴 구멍은 빗물이나 병원성 곰팡이가 침입하기 좋은 조건을 만들어 고추를 썩게 하거나 낙과, 상품성과 수량 감소를 가져옵니다. 피해 정도는 해에 따라 다르겠지만 방제를 소홀히 할 경우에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감수를 초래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농약사 할 때는 더 심한 것도 많았어요. 방제를 좀 잘 안 하신 분들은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도 고추의 절반 이상이 담배나방을 피해를 보신 분도 계셨습니다. 방제법으로는 담배나방은 개체에 따라 월동에서 깨어나는 시기와 생육 및 우화 기간이 달라 각 충태가 중첩되어 발생될 뿐만 아니라 알에서 깨어난 어린 유충은 곧바로 과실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효과적인 약제 살포를 적기에 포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담배나방의 약제 살포는 알에서 깨어난 어린 유충이 고추 과실 속으로 파고 들어가기 이전에 살포하시는 것이 효과적이며, 일단 유충이 과실 속으로 파고 들어가면 방제 효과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약을 쳐도 구멍 속에 있기 때문에 구멍에 저희가 직접적으로 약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이 유충을 죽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영이라 하면 탈피 횟수에 따른 애벌레의 나이를 일컫는 말인데, 담배나방의 효과적인 방제를 위해서는 애벌레 몸집이 커져 고추로 들어가는 삼령 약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되기 전에 예찰을 통해 약제를 뿌려야 됩니다. 약제 살포는 유월 하순이나 칠월 상순부터 작용 기장이 다른 두 종류의 이상의 등록된 약제를 십 일 간격으로 사 회 정도 교로 살포하시는 것이 효과적인데요. 사실 이렇게 해도 생기면 십 일 간격으로 하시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십 일 간격으로 해도 그 사이에 파먹는 게 많기 때문에 아주 심할 경우에는 농약사에 상담하셔가지고 십 일이 아니라 뭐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해도 되는 약들이 있으면 그런 약들을 쓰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어린 유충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가해하지만 삼령 이후에는 밤이나 흐린 날에 활동을 합니다. 따라서 이른 새벽이나 저녁 혹은 흐린 날에 방제해 주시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풋고추를 수확하고자 할 때는 약제 안전 기준에 따라 약제 살포 횟수 및 수확 전 최종 약제 살포 시기 등을 신경 써 주셔야 됩니다. 재배 면적이 소규모이고 담배나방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농약을 사용하는 것보다 담배나방을 가한 고추를 따서 그 나방의 유충을 직접 죽여서 제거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다음 세대의 발생을 줄이는 효과가 좋습니다. 여기부터는 핵심입니다. 저희가 추천하는 추천 농약으로는 동방아그로의 모스킬 추천해 드립니다. 모스킬 농약은 제가 약 십오 년간 농약사를 운영하면서 가성비, 효과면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효과가 좋았던 농약입니다. 주요 특징은 저항성 나방 출현 지역 및 고령층 관계없이 새로운 기작으로 말끔히 해결이 가능합니다. 온도가 낮거나 높아도 두 시간이면 경련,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이면 완전 박멸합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해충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폭염이나 장마 기간에도 약 효과가 십사 일 정도 지속됩니다. 대상 작물은 배추, 고추, 뭐 양배추, 뭐 등등 갉아먹을 수 있는 작물들은 거의 다 적용이 됩니다. 대파라든가 그런 것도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죽일 수 있는 대상 해충은 담배나방, 벼룩 잎벌레, 거세비나방, 복숭아 유리나방 등 나방류에 최적화된 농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담배나방 벌레가 심할 경우에는 약 오 일 간격으로 이 회 정도 살포해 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고요. 장마철이나 비가 많이 올 때는 전착제나 침투제를 혼용하셔서 비 오기 전 미리 사용하시면 더욱더 효과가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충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기농업 자재고요. 농약이 아닙니다. 방충탄은 천연물 중에서 고독성의 식물성 데리스 추출물 살충제로서 섭식독의 효과가 있습니다. 작물을 먹으면은 죽게 되는 거죠. 맞아서 죽는 접촉독보단 먹어서 죽는 섭식독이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방충탄은 진딧물과 응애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위에서 농약을 소개해드린 모스킬도 접촉독이 아닌 섭식독입니다. 방충탄과 모스킬을 혼용하여 사용하시면 효과를 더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두 제품의 장점은 지속성이 오래간다, 즉각적인 효과가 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이렇게 담배나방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사용해 보신 거를 꼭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담배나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게 자고 일어나면은 구멍이 뚫려 있고 자고 일어나면은 구멍이 뚫려 있고, 이 담배나방이 칠월 하순부터 팔월 하순까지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가 되겠죠. 지금은 장마가 일찍 종료되고 비소식이 없는 상태입니다. 날이 가물면 담배나방의 활동이 더 왕성해지니까요. 잘 대비하셔서 고추 수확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질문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셔도 주셔도 되고, 상단에 저희 콜센터 전화 주시면 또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주제가 아니더라도 농작물 관련 뭐 꽃, 뭐 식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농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산들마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